샐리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거 있죠? 와플 샌드 만들기 할 거예요. 네, 준비물 소개를 할게요. 와플 몰드, 꼭 와플 몰드가 아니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자기가 와플 만든 것도 있잖아요, 수제? 그걸 써도 이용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거 그 뭐더라? 이 색깔로 하얀색을 많이 섞으면 좀 연해지거든요? 그러면 좀 이뻐져요. 그래서 저는 하얀색을 섞도록 할게요. 일단 하얀색을 섞을 거, 휘핑크림, 파스텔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걸 색깔을 섞어주세요. 제가 잘하면 이 판도 살 수 있고 래핑지는 제가 좀 돈을 모아서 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마넷에서 구입을 할 거고요. 핑크홀은 딱히 없는 것 같아서 그냥 마넷에서 구입을 하려고 합니다. 자, <gasps> 어머야. 이렇게 해서 빼주시고, 요건 잘라도 되고 안 잘라도 되는데 저는 안 자를 거예요. 이렇게만. 그리고 이 정도를 다시 해서 이렇게 빼주셨으면 채색을 해주셔야 하거든요. 제가 저번 것도 그렇고 좀 이것만 많이 올리잖아요. 엄마 죄송해요. 갑자기 떨어졌네요. 이것만 너무 많이 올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는 다른 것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그리고 채색을 해줘야 돼요. 역시 와플 몰드가 편하네요. 굉장히 사기 잘했는 것 같아요. 자, 추천해드릴게요. 진짜. 채색은 좀 힘드네요. 아직 이렇게 살아있어서 좀 많이 힘든데요.
채색이 쉬운데 은근 어렵거든요. 특히 이게 안 굳어 있을 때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가 제대로 안 됐네. 한 요렇게만 해주고 황토색으로 좀만 해주고 갈색으로 좀 노릇노릇하게 해주세요. 요런데 이렇게 해주셨으면 요정에 더 안 예쁜 애를 깔아주시고요. 그리고 이걸 잡고 짜주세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얘를 이렇게 하셔서 살살살살 해주세요. 네, 여기에 크림이 좀 많이 나오도록 이렇게. 와플 샌드 끝! 네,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